탱탱볼 같은 이 탱글탱글탱글 탱글함.
인터넷 버전 여러 가지.
신부님 어깨선 예뻐서 홀터도 잘 어울리시.
붓게 던지.
오늘 이렇게 드레스도 고른 김에 우리 또박이들에게 랜선 청첩 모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청첩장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또박이들 안녕! 오늘은 웨딩드레스 고르는 날입니다. 오! <laughs> 아니, 제가 12월에 결혼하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한 달 전에 본식날 입을 웨딩드레스를 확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한테 되게 중요한 날인데 피부 상태 좀 괜찮나요? 제가 이번에 처음 써본 크림이 진짜 좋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오늘 이거 소개하면서 오늘의 일정에 대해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제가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야 돼요. 이게 보통 신부들마다 좀 성향이 다르긴 한데 저는 본식 전날에 제가 미리 메이크업을 좀 받아보고 싶더라고요. 그날 좀 완벽한 세팅을 하기 위해서 미리 데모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완벽한 세팅을 한 상태로 웨딩드레스를 골라야지 좀 더 정확하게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저는 먼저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러 전문 샵에 갈 겁니다. 저는 이제 고바이신이라는 좀 신부들한테 그렇게 엄청 많이 알려진 샵은 아니에요. 저는 좀 개성을 살리는 메이크업을 좋아해가지고 저는 고바이신에 가서 메이크업을 받을 거고, 그 메이크업을 받으러 갈 때 피부를 너무 영양감이 많은 걸 하고 가면 안 돼요. 항상 메이크업 샵에서는 스킨 로션까지만 바르고 오라 그래요. 그러니까 두껍고 리치한 영양크림 같은 거 바르고 오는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샵에 가기 전에는 뭐 팩을 하는 날도 있고 그 전날에 충분히 보습과 영양감을 줄 수 있는 그런 크림을 바르고 자는 편인데, 이번에 제가 처음 써본 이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크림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아이오페 내에서도 18년 연속 안티에이징 부문 1등하고 있는 크림이고 지금까지 한 350만 개 이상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저 어렸을 때 항상 이제 엄마 화장 때 좀 이렇게 소중하게 보관되어 있는 크림이 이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크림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엄마도 이제 그 당시에 출산하고 피부에 주름도 늘어가고 탄력도 떨어지고 노화에 대한 고민이 많아졌을 시기였을 것 같은데, 그때 엄마도 되게 큰맘 먹고 샀던 크림이 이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크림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나이가 저희 엄마가 저를 출산했을 때 나이가 <laughs> 됐어요. 물론 저는 아직 결혼을 앞두고 있고 출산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막 엄청 탄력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고민이 있는 건 아니지만, 특히 지금 계절이 계절이다 보니 피부가 정말 바짝바짝 메마르고 저녁에 아무리 영양관리를 잘해줘도 아침에 눈 떴을 때 벌써 건조해. 어머, 얼굴 막 찢어질 것 같아. 그런 분들 진짜 많으시죠? 저도 그렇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제가 20대 때는 정말 몰랐는데 30대 초입에 딱 들어서니까 진짜 여기 이 베개 자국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누워 자면 여기 베개 자국 진짜 안 없어져요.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우리 20대 또박이들은. <laughs> 그리고 진짜 파운데이션이 이런 눈가에 끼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안 올 것 같죠? 그게 온다니까요? 저도 나름 동안 피부로 자신 있게 살아온 여잔데 이 노화의 여러 가지 탄력, 주름의 징후들 어떻게 관리할까? 근데 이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6세대 크림 안에 노화 인자를 집중적으로 케어해줄 수 있는 세노뮨 TM이라는 성분이 들어갑니다. 아이오페만의 독자 성분이기 때문에 다른 데선 따라할 수가 없어요. 오직 이 슈퍼바이탈 크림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데 확실히 제가 어젯밤에 또 이걸 쓰고 잤잖아요. 왜냐면 오늘 아침에 제가 스킨 로션 그리고 크림을 바를 수가 없거든요. 샵에 가야 되니까. 그래서 크림을 바르지 않고도 다음 날까지 쭉 그 영양감과 보습감이 유지되면서 여러 가지 노화의 징후들 이런 걸 좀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크림 어젯밤에 바르고 잤거든요. 근데 진짜 오늘 아침에 피부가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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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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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볼 같은 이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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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함 이걸 한 번만에 만들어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쭉 이제 저도 30대 초반에서 중반이 되고 중반에서 후반이 되고 저도 이제 출산을 하고 우리 엄마처럼 <laughs> 나중에 노화에 대한 고민이 더 커질 것 같아서 쭉 지금부터 함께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젯밤에 이거 쓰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제형이 되게 꿀타래 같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딱 바르자마자 수분감, 영양감 쫙 채워주겠다. 되게 바르면 랩핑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양 성분들을 딱 가둬두고 내 피부로 쏙 흡수시켜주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음날 아침에 꿀 피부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전날에 좀 듬뿍듬뿍 슬리핑팩처럼 얹어주고 자면 다음날 아침 저처럼 이렇게 윤기가 흐르고 피부가 투명하고 맑은 이 느낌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좀 샤워를 하고 <laughs> 지금 아침에 일어나 세수도 못했어요. 믿을 수 없는 피부죠? 세수도 안 했는데 제가 또 메이크업 마치면 얼마나 달라질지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도착했습니다. 머리가 아주 잘 됐군요. <laughs> 네, 야무지게 아주. 와. 아까 깐달걀 같다고 해주셨는데 놓쳐가지고. <laughs> 여전히 깐달걀 같은. <laughs> 너무 AI처럼. 제가 시킨 거 절대 아닙니다.
아, 얼굴 빨개졌네.
신부 화장에 꿀팁이 있나요?
갑자기 그래야겠다.
갑자기. <laughs> 제 구독자들은 근데 신부가 아직 없어. 다 20대가 많아서 제가 나이를 말 안 했는데 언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언니인지 안 거야? 언니 같은 거야.
끝났습니다. <laughs> 네, 이제 엔조최재훈 왔고요. 기대돼요. 어떤 드레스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잘 골라볼게요. 우리 또박이들 궁금하죠? 내가 무슨 드레스 입을지 결혼식 당일에 저도 아직 모른답니다. 자, 많이들 오세요. 자, 오늘 잘 골라줄 자신 있나요?
아, 그럼요. 오늘 인공눈물 챙겼어요.
<laughs> 와, 저기 우리 이모 온다. 저희 이모랑 사촌동생이랑 같이 보러 갈 거예요.
아, 어디? 되게 화려하다. 이게 첫 번째.
이게 내가 저번에 홀딩했던 거.
아니, 근데 머메이드도 충분히 이쁜데?
<laughs>
이게 드레스명이 헤라.
헤라, 헤라. 헤라, 이 드레스가 헤라.
어때? 첫 번째 느낌은?
너무 좋습니다. 다 예뻐가지고.
머메이드도 되게 잘 어울리네.
이거는 머메이드.
몸매가 워낙 예뻐요.
<laughs>
<laughs>
진짜 예쁘시네.
근데 계속 이걸 하고 있으면 힘들긴 하겠다.
안 무거워? 한결아?
엄청 무겁긴 해.
머리가 무거울 것 같은데?
무겁긴 무거워.
소재가 되게 독특해요.
오, 독특해.
야, 예쁘다. 되게 예쁘다.
두 번째 드레스. 이 드레스의 이름은?
달리아인가?
달리아?
달리아. <laughs> 내가 다 외웠어.
아, 뭔가 되게 꽃 이름 같다. 실제로도 약간, 장식도 약간 꽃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꽃이 여기 있어서 그런가 봐. 이거는 뗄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그거 있으니까,
요즘에 이렇게 탑으로 되게 많이 입더라고, 신부들이. 그리고 홀터도 있습니다.
홀터는 팔에 하는 건가요?
홀터넥 버전. 여러 가지 홀터가?
신부님 어깨선이 예뻐서 홀터도 잘 어울리시네요.
아, 홀터가 오히려?
다른 원래 홀터넥이 그래.
아,
오히려 더 여성스러워, 훨씬.
두 번째, 달리아.
옆에
최신상, 최신상.
첫 번째 드레스와 두 번째 드레스.
둘이 매력이 너무 다른데.
아직 고민이에요? 세 번째 드레스로 그럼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드레스입니다.
세 번째.
이거는 계속 이제 첫 번째, 두 번째를 봐서 그런지 뭔가 좀 무난해 보여.
맞아, 맞아.
좀 무난한 드레스 같은데요?
나도.
불편하진 않아?
이게 사실 제일 화려한 디자인인데.
그럴 줄 알았네. 하이넥이가 되게 고급스럽고, 티나 보이고.
딱 계절감도 잘 맞고.
어떤가요, 백한결 씨?
네, 이거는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평생. <laughs> 평생.
2번이랑은 어떤 느낌 차이야? 꽃.
이거는 이제 좀 얌전하고 차분하고 고급스럽고, 근데 약간 조금 더 베스트가 있지 않을까? 그것도 예쁘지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이제 미련이 없다. 더 안 입어봐도, <laughs> 100벌을 입어도 이거.
아, 오케이.
<laughs> 100벌을 입어봐도 결국에 이걸 고르지 않을까. 근데 이제 색깔이 그래?
색깔이 일단 안 맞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색깔이 일단. 다른 사람인 줄?
딴 사람 같아? 아까 그거 입다가 이거 입으니까, 그치?
그거 입고 나오면 너 아닌 줄 알겠다. 그리고 본식이 너무 화려하니까 그래요.
그리고 본식이 너무 화려하니까 그때 머리 이렇게 웨이브로 풀고.
너가 이거 입고 나오면 딱. 근데
모두가 거부를 하네요.
<laughs>
네, 너무 야해?
근데 지금 머리를 다 올려서 그런지 올릴 거니까.
네, 머리 올려서 더 야해. 이게 머리가 풀면 괜찮은데.
아니, 그렇다.
그러니까 약간 누디톤이어가지고
예쁘다.
이브 드레스입니다.
호박 드레스, 버섯 드레스.
좀 신랑가 뭔가 난해하다.
그래? 뭔가 나는
나는 딱히 할 말이 없다.
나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건 되게 좀 약간 세미 정장 같은 느낌? 이건 되게 포멀해 보여. 내가 투표를 한다면 이것도 이쁜데 호박.
오빠는 호박. 자, 다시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너무 즐겁게 헤어 메이크업도 이렇게 미리 받아보고 제가 본식 날 그리고 본식 2부 드레스로 어떤 드레스를 입을지 거의 오늘 드레스를 한 8벌, 9벌 정도 <laughs> 입어본 것 같은데 우리 또박이들에게 제 진짜 본식 드레스는 아직 공개를 안 했어요. 친구들한테도 본식 드레스 안 보여줬거든요. 결혼식 당일에 제가 또 영상이랑 사진 올릴 테니까 그때 제가 어떤 드레스 골랐는지 최종적으로 확인하시고요. 오늘 이렇게 드레스도 고른 김에 우리 또박이들에게 랜선 청첩 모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청첩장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청첩장 컨셉을 좀 이렇게 겨울 분위기에 맞춰서 흰색 리본을 이렇게 포장하는 형식으로 제가 골라서 직접 이렇게 맡겨가지고 제작을 했는데 너무 예쁘죠? 청첩장도. 우리 또박이들 비록 제 홀이 막 1000명 규모는 아니어가지고 <laughs> 또박이들을 직접 초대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올해 한 해 동안 언니 채널 놀러와서 제가 결혼 준비하는 과정도 지켜봐주고 제가 추천하는 꿀팁들 그리고 저의 이야기들 너무 잘 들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요. 그래서 고마운 마음에 우리 또박이들에게도 랜선으로 청첩장을 전해드립니다. 사실 이게 리본으로 묶느라 좀 힘들었기 때문에 요거를 열진 않고 <laughs> 제가 샘플 청첩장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완벽한 이상형을 찾았습니다. 한눈에 반해 영원을 약속한 우리 결혼합니다. 오늘 너무너무 여자 인생에서 설레는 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당일은 아직 안 겪어봐서 모르겠지만 이렇게 결혼식 전에 막 드레스 입어보고 저희 예비신랑 완이 거 그 예복, 턱시도 보러 가고 이런 것도 너무너무 재밌었고 결혼 준비하면서 막 사진 찍고 이런 것들이 진짜 큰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본식 당일 드레스를 정말 제 인생 통틀어서 가장 예뻐 보일 수 있는 아주 완벽한 베스트 드레스를 골랐거든요. 저도 그 당일에 그 드레스를 입은 제 모습이 너무너무 <laughs> 기대가 되고 너무 설레는데 우리 또박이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또박이들 안녕!